오늘은 모션 트래킹을 해서 상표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픽사베이로 가서요. 픽사베이 요 무료 이미지 사이트 중에 가장 유용하죠. 픽사베이에서 달리는 영상을 하나 찾아볼게요. 달리는 영상, 저는 런으로 이렇게 검색을 하고 모든 이미지가 아니라 비디오로 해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런 해서 보면 상표가 나오는 뭐 그런 달리는 영상, 요거 좋네요. 자, 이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이 영상을 무료 다운로드. 자, 화질 좋은 걸로 무료 다운로드를 하고, 자, 여기 그러면 다운로드가 됐는데 여기 글씨가 왜 이러냐면 한글로 되어 있을 때 언어가 좀 잘못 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그냥 자, 러너라고 이름을 바꿔놨습니다. 영문으로 들어가서 다운을 받으면 이렇게 러너 8153이라는 파일로 다운이 받아질 거고요. 방금은 한글로 들어가서 여기가 이상한 글씨로 됐는데 그냥 이름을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똑같겠죠. 전 지금 이게 두 가지 파일을 받아 놓은 상태고요. 그럼 다빈치 리졸브를 열어보죠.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을 하면 자, 이런 화면이 나타나죠. 이 화면에서 Untitled Project, Untitled Project에서 더블 클릭해서 다빈치 리졸브 화면으로 왔고요. 여기에서 자, 영상을 가져와야 되겠죠. 그러면 영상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가져오면 뭐 프레임 레이트를 바꿀 거냐, 체인지 해주고 요 러너 가져왔습니다. 가져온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다빈치 리졸브에 여기 컬러 페이지 있습니다. 컬러 페이지 요 제일 밑에 요 7가지 탭 중에 요 페이지 중에 여기 컬러 있죠. 여기 컬러 환 있는 거 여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로 넘어오면 이런 화면이 보이고요. 요 화면 중에 여기 요 윈도우, 요 이름이 윈도우인데 이렇게 갖다 보면 윈도우라고 되어 있죠. 윈도우로 가셔서 지우고 싶은 만큼을 찾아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 지금 잘려 있죠. 여기 이렇게 잘려 있어요. 그러면 화면이 좀 잘 보이는 대로 조금 이렇게 이동을 해서, 자, 요 정도면 흐릿하고 여기나 요 정도면 잘 보이죠. 잘 보입니다. 잘 보이는 데에서 자, 여기 한 사각형으로 이렇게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사각형 가려주려고. 그러면 사각형을 한번 누르겠습니다. 여기 사각형, 여기 요 사각형, 지금 윈도우 탭을 선택하고 여기 사각형을 누른 겁니다. 그럼 이렇게 사각형이 나오죠. 요 사각형에서 요 끝에 있는 요 포인트들을 가져다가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셋, 네, 됐습니다. 이렇게 가져가면 여기를 이제 블러 처리를 할 거거든요. 근데 블러 처리하기 전에 모션 트래킹을 자동으로 해주는 게 있어요. 여기 요거, 자, tracker라는 게 있습니다. Tracker를 누르고 tracker 버튼 요거 양쪽 왔다 갔다 한번 쭉 해주겠다라는 거거든요. 트래킹을 다 한번 읽어주겠다라는 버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트래킹이 다 됐습니다. 트래킹이 다 됐죠? 한번 볼까요? 이렇게 트래킹이 다 잘 됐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트래킹이 다 됐으니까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여기 이제 흐리게 보여지게 해야 되겠죠. 흐리게 보여주려면 여기 블러로 오셔야 됩니다. 여기 블러, 여기가 블러거든요. 이 블러 탭으로 와서 블러에서 radius에 아무거나 잡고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여기가 점점 점점 흐려져요. 그쵸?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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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려집니다. 그래서 완전히 흐리게 된 다음에 보시면 처음부터 볼까요? 그러면 완성. 따라가면서 블러 처리가 다 되어 있죠. 자, 이렇게 간단히 모션 트래킹을 해서 블러까지 할 수 있습니다.